우리가 살면서 순간순간 승부를 봐야 되고 순간순간 평가받게 되는 아쉬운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때 내가 가진 거를 잘 보여주는 그 출력 능력이 바로 말하기 능력이기 때문에요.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내 머릿속에 정리가 돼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정리란 게 뭔지 생각을 해보면은 차 타고 갈 때도 그렇잖아요. 십 차선 길이 있는데 마지막에 하나로 줄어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무리 많아도 막히겠죠. 한 개밖에 못 나오는데 십 차선으로 들어온 사람은 연습을 했을 경우 십 차선으로 내뱉을 수 있어요. 남한테 뭔가를 설명을 하실 때 논리성, 감동, 재미 이런 거 다 넣고 싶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데일리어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말하기를 돕는 스피치 코치 이민호입니다. 설명하는 능력은 정말 내가 사회적으로 직업을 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건강한 관계로 그리고 원하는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도 너무 중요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큰 집이 있는데 여기 입구가 요만해요. 우리 차 타고 갈 때도 그렇잖아요. 십 차선 길이 있는데 마지막에 하나로 줄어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무리 많아도 막히겠죠. 한 개밖에 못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사실 삼 차선으로 오다가 삼 차선으로 쭉 이어집니다. 그러면 세 개가 나가잖아요. 앞에 사람은 열 개 있는데 한 개밖에 못 보여주는 사람이 될 수 있고, 뒤에 있는 사람은 세 개 있는데 세 개를 막힘없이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라는 에너지 그리고 지속성이라는 에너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지만 우리가 살면서 순간순간 승부를 봐야 되고 순간순간 평가받게 되는 아쉬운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때 내가 가진 거를 잘 보여주는 그 출력 능력이 바로 말하기 능력이기 때문에요. 면접이나 이런 긴급한 상황에 순간적으로 나를 보여줘야 되고 누군가랑 영업하고 세일즈 하실 때도 짧은 순간에 뭔가 내가 보여주지 않으면 그 사람 떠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절대적인 능력은 아니라 할지라도 너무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성공의 중요한 요인이다 라고 얘기가 되어집니다. 말이 좀 적으신 분들은 자기가 말을 잘 안 해서 문제라고 생각하지만은 반대편의 사람들도 똑같은 문제를 겪습니다. 저는 좀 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이 많으면 실수를 많이 하죠. 말의 네 종류가 있잖아요. 하면 좋은 말, 해도 좋을 말, 안 해도 좋을 말, 그리고 이제 안 해야 좋을 말 있어요. 근데 이게 말을 많이 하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실수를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서 남한테 상처도 주고 그 상처는 또 부메랑처럼 돌아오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고요. 그래서 누구나 정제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어요. 나는 말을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자신감 있게 해야 될 것 같아. 나는 좀 불필요한 말을 줄여야 될 것 같아. 좀 더 논리적으로 얘기해야 될 것 같아. 각자 가진 목표들이 있겠지만요. 저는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주변 사람들과 문제없이 소통을 하고 오해 없이 소통을 하고 같은 말이라도 좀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라는 것은 우리가 삶에서 충분히 연습과 훈련을 통해서 이룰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잘하고 싶어서 이비에스 스타 강사 문단열 선생님을 찾아갔었어요. 선생님께서 효과적으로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걸 듣고 저도 일 년 동안 정말 하루에 수업 네다섯 개씩 진행하면서 연습을 해봤더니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너무 집중도가 다른 거예요. 학생들의 반응도 다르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운전도 배울 수 있고 자전거도 배울 수 있고 음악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삶에서 말하기는 되게 중요한 기술이다. 사실 말하기라는 게 다들 어느 정도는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우리의 마음이 언제 부딪히냐면은 면접이나 발표나 회의나 나랑 친하지 않고 모르는 사람, 많은 사람, 갑자기 그 환경이 바뀌잖아요. 이런 상황에 갔을 때 내가 말이 아니고 방귀를 뀌는 건가? 저도 계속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이런 거를 겪으면서 말이란 것도 사실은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근데 이게 학교에선 배우지 않았지만 사실 스무 살 넘어서 정말 필요하다라고 느끼는 공부 중에 하나가 말하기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정서적인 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남한테 가슴으로 얘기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똑같은 것을 설명한다 할지라도 교수님 앞에서 아이에게 이 닦는 것을 가르치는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학생과 실질적으로 얘가 정말 건강한 이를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 막 잉 하고 이거 맨날 이거 하러 다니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너 안 그러기 위해선 이 닦는 법 알려줄게 하고 알려줄 때 긴장도는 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많이 고민하시는 게 다른 사람 앞에서 얘기할 때 내가 너무 긴장되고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 아, 내가 이걸 통해서 누군가에게 꼭 내용을 전달하겠다라는 진심으로 돌아가시는 것, 그게 첫 번째 스텝이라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 내용적인 건데요. 남한테 뭔가를 설명을 하실 때 논리성, 감동, 재미 이런 거 다 넣고 싶잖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내 마음에 자신감이 되고 확신이 되는 게 바로 그 내용을 내가 제대로 숙지했냐가 되겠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 십 차선으로 돌아왔을 때 일 차선으로 가는 건 문제라고 했지만 십 차선으로 들어온 사람은 연습을 했을 경우 십 차선으로 내뱉을 수 있어요. 하지만 삼 차선으로 밖에 못 받은 사람은 나갈 때도 삼 차선밖에 못 된다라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더 논리적이고 감동적이고 재미있게 말하는 노력을 하신다는 것은 사실 이 내 안에 들어오는 양을 다양한 차선으로 바꾼다라는 것을 또 출발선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하냐면요, 그 내용 계속 다시 봐야 되겠죠. 그리고 사실 제일 좋은 공부는 같은 내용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했는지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영감도 얻을 수 있고요. 어떻게 이러한 설명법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저러한 설명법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늘려갈 수 있겠죠. 대학원에서 석사, 박사를 하시는 분들도 제일 많이 하는 게 뭘까요? 다른 사람들의 논문을 보고 참고를 하면서 내가 그거에 대한 인풋 양이 충분했을 때 아웃풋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 내가 들어도 이건 참 좋은데 그 방법들을 나만의 방식으로 설명을 한다면 제일 좋겠죠. 삼 번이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바로 나만의 색깔, 나만의 경험을 넣는 것입니다. 자, 모든 사람이 만약에 남의 걸 보고 똑같이 얘기를 한다면 이 세상에 한 명만 얘기해도 될 거예요. 근데 내 입을 통해서 나간다, 내 손을 통해서 글로 써진다는 것은 내가 똑같은 내용을 어떻게 느꼈는지 내 색깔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번까지만 한다면은 효과적일 수는 있겠지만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말하기가 될 겁니다. 하지만 이 삼 번의 얘기가 들어감으로써 내 얘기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오늘 이 사람을 만난 이유, 이 사람과 오늘 내가 연결된 이유는 이 경험을 듣기 위해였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말을 잘하고 싶으시면요, 전달을 누구한테 하는지 체크해 보시고 그 사람을 위해서 가슴으로 얘기한다. 두 번째, 충분히 흡수를 많이 하세요. 내용도 내용이고 다른 사람들은 똑같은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는지도 공부해야 됩니다. 세 번째, 여기서 진짜 나만의 경험을 집어넣음으로써 내 이야기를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제일 확실한 방법은 바로 도해, 다이어그램을 활용하는 겁니다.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내 머릿속에 정리가 돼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정리란 게 뭔지 생각을 해보면은 그 구조가 잡혀 있는 겁니다. 이제 스피치에는 두 가지 스피치가 있어요. 정돈돼서 내가 논리를 가지고 하는 논리 스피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나시 스피치라고 하는데 나온 대로 씨부리는 스피치를. 그래서 정돈됐다는 것은 내가 오늘 몇 가지를 얘기할 것이며 그리고 그 얘기를 누군가에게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이러한 예시를 들겠다. 그리고 그 예시 밑에는 나도 실제로 이러한 경험이 있다 라는 것들이 차곡차곡 붙어서 전체적으로 그림으로 정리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도 어디 가서 강연을 해야 되고 할 때 한 주제에 대해서 목표는 다이어그램을 완성시키는 것으로 봅니다. 오늘 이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난 여기서 나시 스피치를 안 하고 논리적인 스피치를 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는 꼭 얘기해야지. 그게 첫 번째, 내가 말할 것들을 정리하는 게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를 채워 넣는 자리가 있겠죠. 자, 내가 주장하는 바가 있으면 이것을 설명하는 부분이 있을 거고요. 여기에 따른 내 경험은 없는가, 이런 것들이 자리를 탁탁 매김을 할수록 컨텐츠가 이렇게 탁 차오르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자, 내용을 잘 정리하고도 앞에 가서 전달이 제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아까 말했던 십 차선인데 일 차선으로 나가서 전달이 안 돼요. 어떤 게 제일 문제냐면 첫 번째, 듣고 싶지 않은 스피치. 두 번째, 듣기는 듣는데 이해가 안 가는 스피치. 세 번째, 듣기도 했고 이해는 했는데 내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스피치. 자, 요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 바꿔서 고민해 보시면 사람들이 왜 안 듣지? 이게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는 듣긴 듣는데 이렇게 표정들이 별로 안 좋지? 이해를 못한 겁니다. 세 번째, 이해도 끄덕끄덕 했는데 왜 똑같이 행동하지? <laughs> 이게 세 번째 문제가 되겠죠. 요것을 해결해 나가는 게 스피치, 말하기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몇 번 읽으세요, 열 번 읽으세요, 연습 많이 하세요, 이런 것들은 연습 방법이고요. 우리는 이 연습을 통해서 어떤 목표를 이룰 것인가를 고민해 본다면 이 세 가지 되겠죠. 첫 번째 뭐라고요? 어떻게 듣게 할 것인가. 두 번째, 어떻게 이해하게 할 것인가. 세 번째, 어떻게 도움이 되고 변화가 될 것인가. 이 고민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어떻게 듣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요, 본질적으로 상대방과 나와의 무드를 맞춰준다가 되겠습니다.
무드는 분위기인데요. 만약에 친구한테 그림을 보여준다면 자고 있는 친구한테 그림 보려면 눈 뜨라고 톡톡톡톡 때려줄 것이고, 음악을 들려줄 거면 이어폰을 캬 씌워주면서 어 이거 들어봐, 너무 좋은 노래야 라고 하면서 상대방이 듣고 싶게 만든 다음에 들려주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할 때 이걸 놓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무드를 잡아줘야지 사람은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이 듣고 있고 보고 있지만 실제로 마음을 열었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그게 바로 무드가 되겠습니다. 무드를 어떻게 잡을까요? 유튜브에서도 무드를 잡기 위해서 보는 사람들이 볼 때 편안한 조명을 만든다든지, 시작할 때 재밌는 장면입니다 보여주기 위해서 음악을 깔든지로 무드를 바꿉니다. 말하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상대방이 그 분위기에 흡수될 수 있게 우리는 무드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줄 수도 있고요. 상대방한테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요. 관련된 영상이나 사진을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싶은 상황이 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한번 되돌려 보시면요. 우리가 즐겨보는 티비 채널 같은 경우는 항상 패널들이 직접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 가지 자료 영상이나 이런 것들 분위기를 띄워놓고, 자 그럼 이제 얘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걸 말하기에 적용을 하실 수 있어요. 어떤 분위기를 끌어내야지 상대방이 지금 이게 말할 준비가 될 건지를 고민해 보시고, 질문을 통해서든 스토리텔링을 통해서든 각종 자료 화면을 통해서든 들을 준비를 하게 만드는 게 일 번이 되겠죠. 무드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무드가 딱 잡혔어요. 들을 준비는 됐는데 아까 문제가 뭐였죠? 듣기는 듣는데 상대방이 이해를 못할 때 그때 쓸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아모르 법칙입니다. 아모르 법칙 뭘까요? 우리가 아모르 파티라고 많이 익숙한 단어인데, 아모르는요, 아는 것에서 모르는 것으로 설명을 해야 된다. 어떤 할머니한테 스마트폰을 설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분을 이해시키려면 떠올려야 되는 거는 이분이 아는 것은 뭐지? 자, 그래서 할머니, 여기는 이게 카메라도 달려있고 컴퓨터도 있고 이게 수첩도 되고 티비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할머니, 헉, 이게 그런 기가? 하고 할머니가 아는 걸로부터 출발했죠. 맞습니다, 할머니. 그래서 이게 대기업 비서처럼 되게 똑똑하잖아요. 그래서 똑똑하다는 거를 영어로 스마트라고 해서 똑똑한 전화기 스마트폰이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할머니가 아는 것으로부터 모르는 걸로 착 넘어오게 되겠죠. 할머니한테 가가지고 할머니 캘리포니아에 실리콘밸리라고 있는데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 이렇게 하면은 뭔 소리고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이게 결국 아모르 법칙입니다. 제가 좀 경험이 있는데 고등학교 때 처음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너무 마음이 아픈데 이게 사랑이 뭐지 싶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독서실 끝나면 내가 데려다주고 밥값이 이천 원 막 이랬는데 밥도 안 먹고 장미 사가지고 만날 때마다 한 송이씩 이렇게 주고 그랬었어요. 근데 헤어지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뭘 잘못했지라고 했는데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저희 국사교생 선생님이셨던 선생님께서 저한테 뭐라고 얘기해 주셨냐면은, 민호야, 사랑은 바둑처럼 두는 거야. 네가 한 수 두고 상대방 한 수 두는 것처럼 한두 씩 한 수씩 뒀을 때 이게 진행이 되는 건데 두 수 세 수 혼자서 두면은 상대방은 경기를 안 하려고 할 수도 있어 라고 그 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나도 다가간 만큼 상대도 다가오도록 좀 기다려주고 이렇게 주고받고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좋아한다는 마음만으로 막 두수세수를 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잘 되지 않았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는데 아마 선생님이 야, 네가 일방적으로 그렇게 다가가니까 상대는 싫어하지, 부담 느끼지 이렇게 얘기했다면은 제 마음속 깊이 안 들어왔을 그 말들이 아, 제가 바둑이라는 건 어떤 느낌인지 아니까 너무 잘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모르 법칙을 가지고 설명을 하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제가 예전에 컴퓨터를 사러 갔는데 dual core, quad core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몇 헤르츠고 몇 헤르츠입니다 하는데 제가 dual core, quad core를 모르는데 헤르츠도 모르잖아요. 모르모르 법칙입니다. 근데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직원이 두 명이고 네 명인 겁니다. 훨씬 빨라요. 이러시더라고요. 쿼드 코어 안에서도 삼 세대, 사 세대 나눠져 있는데 어, 요거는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했더니 똑같이 직원 네 명인데 일반 직원, 근육질 직원입니다. 훨씬 빨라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얘기를 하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 딱 필요한 부분들. 자, 이렇게 얘기하고 끝내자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출발해서 근데 그 두 명은 듀얼이라고 하고요, 네 명은 쿼드라고 합니다. 근데 헤르츠가 다른 이유는 요렇게 더 들어갈 수 있겠죠. 처음부터 모르는 얘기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그리고 세바시 제가 출연했을 때 그날 출연하셨던 분 중에 김승진 선장님이라고 계신데 그 무동력 배를 타고 혼자서 세계 일주를 목숨을 걸고 그런 도전을 하신 분인데 어떤 배가 좀 되게 느린 구간이 있었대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느립니다, 십 킬로미터 per hour 정도 속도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텐데 이분은 십 킬로미터 per hour의 속도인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마트에서 주차 공간을 찾고 있는 차의 속도 정도입니다. 어, 이거는 모두가 알잖아요. 다섯 살짜리, 여섯 살짜리 지금 딸이 배가 얼마나 빨랐어 했을 때 제가 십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들을 수 있지만 라온아, 아빠랑 지난주 마트 갔잖아. 근데 그때 아빠 주차할 때 어딨지? 라고 천천히 달렸지? 배가 거기서 그 정도로 달렸대 라고 얘기를 하면 아이들도 알아듣겠죠. 아는 것으로부터 모르는 것으로 설명하면 상대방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설명하셔야 되면 이해시킬 때 무슨 법칙? 아, 모르 법칙. 이 사람이 아는 거 뭐지? 내가 백을 알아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상대방에게 이 모르는 걸 설명시키기 위해서 상대방이 알고 있는 것, 출발해야 될 시점은 무엇인지를 체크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남을 이해시킨 사람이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변화시키냐 했을 때 좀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질문을 좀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질문에는 엄청난 힘이 있고요. 이게 약간 마취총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세바시나 JTBC 말하는대로 이런 데도 사람들이 그렇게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왔으면서도 계속 집중을 못해요. 그 연사분들이 한 일곱 분 이렇게 촬영을 하면 중간중간 딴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저녁에 뭐 먹지? 아까 걔 뭐라 했더라? 내가 불 끄고 나왔나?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 근데 거기서요, 사람들이 다 같이 집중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뭘까요? 라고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들도 뭘까 하고 생각을 하게 되죠. 오늘 이 영상 보신 다음에 식사하실 건가요? 어떤 반찬 드시고 싶으세요? 라고 하면 사람이 탁 움찔하면서 멈추게 되죠. 질문은 그 순간과 그 공간으로 사람들을 다 집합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에게 진짜 집중시키고 변화를 좀 돕고 싶다면 혼자서 얘기하지 마시고 질문을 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간단한 테스트 알려드릴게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혹시나 종이에 적으셨다면 여기에 마침표가 몇 개나 되는지 물음표가 몇 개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만약 마침표만 있고 물음표가 하나도 없다면 혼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열 문장 중에서 마침표는 여덟 개, 물음표가 한 두 개는 있다. 그러면 훌륭한 말하기입니다. 질문하고 말을 하는 거니까. 물음표가 몇 개쯤 되면 진짜 대단한 사람일까요?
라고 저도 지금 물음표를 넣은 거예요. 계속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 거죠. 다섯 개 들어가면 한마디 물어보고 한마디 얘기하고 하니까 정말 훌륭한 거죠. 왔다 갔다. 물음표 열 개면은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는 오직 질문으로만 상대방을 일깨워줬대요. 그게 뭐냐? 마침표로 말을 많이 끝내는 게 지혜가 아니고 물음표로 끝내서 상대방이 마침표를 찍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상대의 변화를 이끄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잘 활용하자 였고요. 두 번째입니다. 어쨌거나 기억에 남겨야 됩니다. 저 이런 경험이 있는데요. 어느 날 홍대 입구역 지하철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요. 두면 고물, 주면 보물. 두면 고물인데 주면 보물이 된대요. 와, 이거 집에 있을 때도 누가 나한테 잔소리처럼 야, 안 쓰면 남 줘! 이게 아니고 두면 고물, 주면 보물, 이게 지금도 나오잖아요. 결국 상대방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한다는 것은 말의 리듬을 맞출 수도 있는 거고요. 어떠한 이미지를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동안 했던 수많은 십오 분의 스피치가 하나로 딱 전달돼서 갈 수 있는 응집된 이미지나 말을 찾아내는 것, 이게 정말 효과적인 상대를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도 스탠포드 연설 마지막에 오늘 내가 세 가지 얘기했지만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Stay hungry, stay foolish. 늘 배고픈 상태로 있으시고 늘 모자라다라는 상태, 즉 늘 겸손하고 배우는 태도로 살아가라는 얘기, 이 얘기로 내가 오늘 했던 얘기를 가름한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저 지금 세계 최고의 기업의 대표인 사람도 우리에게 Stay hungry, stay foolish를 얘기하는데 나도 오늘 좀 더 호기심을 가지고 배우려는 태도로 살아야 되겠다 하고 변화를 주는 거죠. 두면 고물, 주면 보물, stay hungry, stay foolish 와 같은 어떤 말로 끝낼 수도 있고요. 어떤 이미지를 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서로 서로 존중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러고 그냥 끝날 수도 있지만요. 맨 마지막에 김춘수 시인의 꽃으로 오늘 이 얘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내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나는 꽃이 되었다 라는 그 시를 마지막에 읊으면서 한다면요. 아, 나도 다른 사람의 이름과 존재를 인정하고 불러주고 케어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이미지를 주게 되는 거죠. 저 역시 세바시에 출연해서 즐거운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꼭 사람들 마음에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요. 맨 마지막에 이 얘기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답해보세요. 고대 이집트인들은 우리가 죽고 나면은 스핑크스 가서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이 질문에 yes yes라고 통과해야지만 천국으로 보내준다라고 믿었대요. 그 질문이 뭐였냐면 첫 번째는 너는 네 삶에서 즐거움을 찾았니? 두 번째는 너의 삶은 다른 사람들의 삶에 즐거움을 주었니? 라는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꼭 죽어서 천국 가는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살아서도 우리가 내 삶에서 즐거움을 찾지 못하거나 나만 즐겁고 남들에게 즐거움을 나눠주지 못하는 삶이라면 천국에서는 약간 거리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이 두 가지 질문이 함께 하시면서 즐거운 삶과 남들도 즐겁게 해주는 삶이 되어서 천국 같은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강연을 끝냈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제 얘기로 끝나지 않고 집으로 가면서 한 번 더 고민해 볼 수 있겠죠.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기억에 남는 글이나 이미지를 집어넣어주자. 세 번째는요, 해리포터가 되지 말고 해그리드가 되자입니다. 세 번째 우리 고민은 바로 왜 안 변하지? 이런 것들이에요. 사실 누군가의 스피치, 책 한 권, 명언 한 줄로 가지고 인생이 바뀌는 경험을 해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효과적인 말하기, 효과적인 문장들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더 도움이 될까라는 고민을 했을 때 진짜 내 말하기가 상대방을 향해 있는지 점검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스피치를 배울 때 민호 이제 사람들 분위기도 잘 잡고 얘기하고 잘 이해도 시키고 이런 거 너무 좋은데 너무 멋있으려고 하지 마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난 멋있으려고 얘기하는 거였거든요. <laughs> 어디 가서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말 잘하고 싶었던 건데 멋있으려고 하지 말라니 그게 무슨 말이지 했는데요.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해리포터처럼 마법 쓰는 걸 내가 보여줘야지 나 말 잘하죠 막 이렇게 하면은 이게 망하더라고요. 선생님 말씀은 이거였어요. 네가 해리포터가 되지 말고 네 말을 듣고 글을 보고 한 사람들이 전에 할 수 없었던 마법을 부릴 수 있게 도와주는 해그리드가 되어야 된다. 해그리드가 되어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을 돕는 게 너의 역할이라고. 그렇게 했을 때 진짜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아무리 무드를 잡고 아무리 잘 이해시키는 아모르 법칙을 쓴다 하더라도 그 진심이 없으면 상대방들은 알아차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잘 전달되어서 말하는데 좀 도움이 되시길 하는 마음으로 제 부끄러운 경험들도 꺼내고 있어요. 우리 진심으로 얘기하는 게 일 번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소통 특강 이런 걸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회사도 가고 관공서도 가고 학교에도 가고 하는데 이런 피드백을 받을 때가 있어요. 아, 말하는데 뭘 또 무드도 잡아야 되고 아모르 법칙도 해야 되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이 얘기를 듣고 좀 저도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아는 형님이 계신데 레크레이션을 하는 형님이에요. 어느 날 명절 이후에 만났는데 형님 명절 잘 보내셨어요? 했더니 형님이 나 설날 때 가족들하고 레크레이션을 했어 <laughs> 이러더라고요. 이걸로 치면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는 가족들하고 편집했어 이런 것처럼 어찌 보면 명절에 쉬지 왜 일처럼 하셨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형님이 저한테 해주신 말이 그거였어요. 나도 명절이면 쉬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누가 나한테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 너는 왜 네가 제일 잘하는 거를 가족들한테는 해주지 않냐고. 그래서 그 말이 저도 되게 많이 와닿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제일 잘하는 걸로 박수도 받고 돈도 받고 할 때가 있는데 사실은 내 가까운 사람들한테 못 그럴 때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여러 가지 이유로 보고 계실 거잖아요. 면접에 성공해야지, 취업에 성공해야지, 발표를 멋지게 해야지, 세일즈 잘해야지 이런 고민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사실은 우리 이 말하기 스킬을 통해서 가장 우리가 도움을 줘야 될 거는 내 가족과 나, 내 주변을 함께 해주고 있는 사람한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족하고 얘기할 때도 잘 무드 잡고 얘기하시고, 우리 아이의 입장에서는 얘는 이거는 모르겠네? 아는 걸로부터 출발을 해야 되겠다? 한번 고민하시고, 내가 너무 내 말만 한 거 아니야? 마침표로 너무 많이 끝났는데 질문도 하면서 할까? 그리고 아, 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떤 말을 해주면 더 좋을까? 한 번 더 고민해보는, 거기에 천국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건강한 소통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